오늘은 춤추는 썬이 아니고 맹장염 수술하고 온 썬 이야기입니다. 2021년 7월 28일 구급차 타고 실려가서 그날 오후에 바로 수술을 했어요. 그 전날 저는 스쿼트 챌린지 510일째를 했고요. 턴 연습도 다 했어요. 그리고 잠들기 전 플랭크 루틴까지 다 마무리하고 잠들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났는데 뭔가 상당히 기분이 안 좋았어요. 윗배가 쓰리기 시작했고 사실 처음에는 연중행사처럼 찾아오는 위경련이나 장경련인가 싶었고 일단 저는 겔포스를 하나 먹습니다. 근데 그때부터 정말 구토가 몰아쳤어요. 본격적인 복통이 시작되었고 윗배부터 옆구리까지 도대체 어디가 아픈지 모를 정도였고 다리를 뻗고 누울 수도 없고 식은땀 삐질나고 끙끙거리며 몸을 뒤척이는 것도 힘들어졌습니다. 나 죽겠다, 나 아프다, 나 미치겠다를 외치며 소리쳤고 닐쌤은 깜짝 놀라서 119를 불렀고 그렇게 구급차에 실려서 병원으로 갔습니다. 드라마에서처럼 떼굴떼굴 구르다 구급차에 실려간 거예요. 응급실에 가서도 저는 계속 통증 없게 해주세요, 통증 없게 해주세요 이 말을 반복했던 것 같아요. 피검사하고 수액 맞으면서 진통제 맞고 진통제 하나 더 맞고 의사 선생님 오셔서는 염증 수치가 너무 높다고 엑스레이랑 CT 촬영까지 해야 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는 난생 처음 CT 촬영을 해봤습니다. 다행히 조영제 부작용은 없었고요. 조영제가 몸에 들어가서 그 뜨거워지는 기분이 정말 이상하더라고요. 기계에서 방송으로 나오던 그 숨을 들이쉬고 참으세요. 이제 숨을 쉬세요. 이 소리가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의사 선생님이 오셔서는 급성 맹장염이라고 오늘 바로 수술을 해야 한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응급실 한편으로 침대를 옮겨서 코로나 검사부터 했습니다. 양쪽 코 다 쑤시는데 정말 너무 아팠어요. 검사 결과가 나와야 입원실에 올라가고 수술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요새 어디가 아파도 병원에 가서 코로나 검사 때문에 하루나 이틀 더 참아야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맹장도 그러다가 터져서 복막염으로 가시는 분이 생각보다 많대요. 참지 말고 빨리 응급실로 가세요. 검사 결과가 음성이 나왔고요. 저는 수술해 주실 담당 선생님께 의자에 실려서 올라갔어요. 제 CT를 보시면서 급성 맹장염이고 평소 크기보다 4배 정도 커져 있고 수술은 전신마취 후에 복강경 수술로 진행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제가 응급실에 도착한 게 12시 즈음인데 4시 반에 바로 수술을 하게 되었어요. 입원실을 올라가서 옷을 갈아입고 액세서리 다 빼라고 하셨고 네일도 다 제거해야 한다고 하셨어요. 손에는 데싱디바 붙인 거라서 떼어냈는데 발이 엄지발가락은 데싱디바인데 나머지는 매니큐어라 아세톤 가져다 주셔서 다 지웠습니다. 그리고는 머리를 양갈래로 묶어주셨어요. 응? 수술하느라 누워있을 때 머리가 배기지 않게 하려고 그렇게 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모든 준비를 마치고 수술실로 갑니다. 수술실 앞에서 뭔가 많은 설명을 해주셨고 제가 사인을 했던 기억은 나요. 전신마취에서 폐가 쪼그라들 수 있는데 그게 폐렴으로 연결될 수도 있다. 기도삽관을 하는데 그걸 치아로 잘못 건드려서 손상될 수도 있다. 등등등. 근데 저는 전신마취에 대해서는 완전 무지한터라 그런 얘기는 하나도 안 들어오고 그냥 빨리 수술해서 안 아파지고 싶다 이 생각밖에 없었거든요. 진짜 너무 바보 같은 생각이었어요. 수술실에 들어가서 누웠고 따뜻한 이불로 다리를 덮어주셔서 아, 따뜻하다 이 생각을 했던 듯해요. 그 뒤로는 잘 생각이 나지를 않습니다. 마취에서 깨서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 저한테 계속 말씀을 하셨어요. 숨 쉬세요. 자, 잠들지 말고 숨 쉬세요. 크게 심호흡하세요. 근데 사실 이 부분은 제가 기억이 잘 안 나요. 다시 입원실로 돌아왔던 기억 부분은 좀 가물해요. 침대에 와서 누워있는 나부터 기억이 난다고나 할까요? 모든 것이 너무 순식간에 이루어졌습니다. 수술을 마치고 누워있는데도 정말 너무 아팠거든요. 근데 제가 너무 급작스럽게 이렇게 된 터라 사진 찍어서 <laughs> 인스타에 올리겠다는 생각으로 저걸 또 찍었습니다. 무통주사를 맞고 있는데도 통증은 안 가시고 배는 가스가 가슴까지 차있는 듯하고 숨쉬기 불편하고 돌아눕는 것도 못하겠고 갈비뼈는 도대체 왜 이렇게 아픈지. 그날 밤에 유튜브랑 네이버에서 급성맹장염에 대해서 진짜 폭풍 검색을 했습니다. 많은 정보를 얻었어요. 전신 마취 때 가스를 넣는 것 때문에 그 잔재로 인해서 배가 빵빵하다는 것과 그런 이유로 갈비뼈와 어깨까지도 아플 수 있다는 것. 쪼그라든 폐를 다시 원래대로 해야 하기 때문에 숨도 열심히 쉬어야 한다는 것까지 어느 정도는 좀 알게 되었어요. 거의 1시간에 한 번씩 깼지만 그래도 아침은 왔습니다. 수술 후에 물도 못 마시는 금식 중이었는데 배고픔은 1도 못 느꼈어요. 옆에선 다른 환자분들 아침 식사 하시는데도 먹고 싶은 생각 전혀 안 들더라고요. 수술 다음 날부터는 가스 배출을 위해서 걷기 운동을 하라고 하세요. 복도를 왔다 갔다 하는 걸로 운동을 했어요. 몸을 똑바로 세울 수가 없어서 수액 걸려있는 봉을 잡고 구부정하게 왔다 갔다 했답니다. 병원에서 운동할 때 옆에서 계속 같이 걸어준 닐쌤은 정말 최고였어요.
정말 정말 수줍은 가스가 배출이 되었고 점심 이후에 물은 먹어도 된다고 하셨어요. 물이 이렇게 맛있는 거였다니. 통증이 없어지지 않는 것과 뱃속의 가스로 인해 몸은 만신창이 느낌이었고 그냥 자다가 일어나서 걷고 또 자다가 일어나서 걷고 그랬어요. 담당 의사 선생님이 오셔서 내일 퇴원하면 된다고 하셨고 내일은 오전에 미음을 먹어도 된다고 하셨어요. 이렇게 아픈데 내일 퇴원해도 되는 건가 싶긴 했는데 주말이 끼어서 그런 것도 같았고요. 일단 하루만 지나면 집에 갈 수 있다는 생각에 급 기분은 좋아졌습니다. 주사 바늘이 꽂혀진 오른손이 너무 퉁퉁 부어서 손가락을 잘 굽히지도 못하겠고 일단 팔 굽혀지는 부분 쪽에 바늘이 너무 아팠어요. 이것도 나중에 안 건데 수술 때 꽂는 바늘이 제일 두꺼운 거래요. 그래서 수술 후에 수액 맞을 때는 얇은 걸로 바꿔달라고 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걸 너무 늦게 알았어요. 하지만 내가 너무 아프다고 해서 왼손으로 옮겨주셨고 오른손이 자유로워지니까 진짜 또 다른 세상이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나서 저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오른손이 자유로워지니까 아, 영상 좀 찍어야지 이 생각도 들더라고요. 병원에 있는 동안 너무 아파서 사진이나 영상 찍을 생각도 사실 못하고 근데 이렇게 콘텐츠를 만들려고 하니 자료가 너무 없네요. 일단 아침 미음, 점심 미음까지 먹고 아무 이상 없으면 항생제 주사 하나 더 맞고 퇴원하게 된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아침 미음은 도착했지만 입맛은 1도 없고 그냥 두 숟갈 정도만 먹고 말았어요. 그리곤 또 열심히 걷기. 쉬다 걷다 쉬다 걷다 <laughs> 퇴원 순간까지 나는 열심히 걷겠노라며 정말 열심히 걸었습니다. 점심 미음도 도착했고 이거 먹고 조금 있으면 퇴원할 수 있다라는 생각에 점심 미음 먹고도 또 걸었어요. 마지막 항생제 맞고 병원비 내고 드디어 퇴원! 굿바이, 바이바이.
Did you get ready in the dark or something?
병원비는 오른쪽 상단 맨 위에 보시면 진료비 총액이 있고 그 아래에 환자 부담액이 있어요. 저희가 납부할 금액은 저거였고 퇴원하고 나서 실밥 뽑을 때까지 보통 외래를 한 2번 정도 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2번 외래까지 다 마치시고 나서 보험금 청구할 계산서 한꺼번에 뽑으시면 그때 진단서나 입퇴원 확인서 등등등 해야 될 서류 한꺼번에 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Don't judge me. I just wish he
저는 전신마취 후유증하고 항생제 부작용 때문에 퇴원 후에 조금 험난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30일에 퇴원을 했고 31일부터 생활스포츠 지도사 2급 보디빌딩 줌 온라인 연수가 시작되는 날이었는데 연수 이틀째 되던 날 수업 다 듣고 다리가 저렇게 퉁퉁 부어버린 거예요. 수술 전날 대비 5.5kg가 늘어있더라고요. 계속 앉아만 있고 항생제 부작용까지 다 겹쳤던 것 같아요. 외래 진료를 받으면서 선생님한테 말씀을 드렸고 일단 항생제는 진료받던 날 그날까지만 먹고 그만 먹어도 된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붓기가 조금씩 빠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퇴원 후 8일이 지난 14일 토요일에 실밥을 풀었어요. 이렇게 아직 자국이 남아있고 아직 아무는 단계입니다.
I think you're really cool.
영상을 만들고 있는 오늘은 퇴원 12일차입니다. 이제 붓기는 배 부분만 빼고는 다 빠졌고요. 월중 행사도 시작해서 뭔가 순환계가 다시 잘 돌아가는 것 같아요. 기력이 없어서 좀 힘든 거랑 바차타 못 추고 운동을 맘껏 못해서 답답한 거 빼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 혹시 영상을 수술하시고 검색하시다가 보셨다거나 아니면 수술을 앞두고 불안한 마음에 검색하시다가 보셨다면 수술도 회복도 시간이 해결해주는 문제니까 너무 조바심 내시지 말고 마음 편히 가지시길 바래요. 최소 2주, 넉넉 잡아 한 달 정도는 지나야 원래 컨디션으로 찾을 수 있다고 하니까 저도 이번 기회에 작정하고 좀 쉬어보려고 합니다. 다음엔 병원 얘기, 아픈 얘기 말고 더 재미난 얘기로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알꼬티비 춤추는 써니였습니다.